제가 여러분들의 여론을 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댓글밖에 없지 않습니까? 제대로 이 민주주의가 되고 나라가 발전이 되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치꾼들에 끌려다니면 안 되는 거고, 국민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리더가 돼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는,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이 정치인들은 서포터 역할을 하는 뭐 그런 구도가 잡혀야 되는데, 이게 방송을 이렇게 제가 하고 여론을 확인을 해보면 말로는 우리가 뭐 저것들 다 어용방송이다, 겁내기다, 판내기다, 뭐 기레기다 그러시면서 아마추어 축구들이 그러잖아요. 프로 축구는 이 포메이션이 딱 정해져 있어갖고 자기 역할에 딱딱딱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추어 축구는 볼을 한번 툭 차놓으면 절로 우르르 몰려가고 이리 몰려가고 그런단 말이에요. 우후죽순으로. 지금 딱 그런 경우고, 뭐 과거에 쌍팔년도 때는 아무래도 이 네트워크가 발달되지 않았고 우리가 또 어르신들이 많이 배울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울타리에 갇혀있는, 그래서 정치인들이 뭐 하려면 저게 맞는가 보다. 예를 들면 뭐 조선시대 때 왕이 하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또 토를 못 달잖아요. 양반과 이 노비들의 이 관계도 있고, 지금은 뭐 말로만 국민이 주인이라 그러면서 거의 뭐 노비 근성이에요. 노비 근성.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냥. 그 여론을 보면 우리가 주인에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게 맞다고 하면은 이걸로 끌고 가야 되는데, 이게 맞는데도 십팔 조팔 하면서도 저 사람들이 그냥 하는 대로, 기레기, 겁내기, 판내기들이 하라는 대로 그냥 언론사에서 그냥 하라는 대로, 정치권들이 하라는 대로 그냥 그냥 끌려가는 거야. 이게 맞다 그러면 이게 맞는가 보다 그러고 이게 맞아요. 저게 맞다 그러면 자기 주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맞아요. 여러분 제 말이 틀렸습니까? 크게 봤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과 윤석열이 만났는데 정상적인 국민이라면 이게 정상으로 보이질 않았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 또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 맞게끔 알면서도 상식에 벗어나는 논평과 행동을 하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또 빵시기티비도 절대 그런 일은 없다. 다만 말 한마디에 좀 신중성을 좀 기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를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질 못할 망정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